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어, 오늘 <clears throat> 종목, 제가 이제 차트랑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 글을 남겼었는데 그 댓글을 좀 달아주셔가지고 커뮤니티에 제가 이렇게 글을 남겼었잖아요. 네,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종목을 좀 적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오늘 한번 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어, 처음 댓글 단 것부터 밑으로 제가 다섯 종목씩 할게요. 어차피 뭐 종목이 많진 않으니까 어, 한번 볼게요. 메모장 키고 코세스, 코세스 분석. 네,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 이제 좀 파악하고 어, 펀더멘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제가 봐줄 수가 있는데, 뭔가 기업의 미래 가치나 향후 이게 어떻게 될지는 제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분석하진 않아서 차트하고 펀더멘탈만 어, 봐드린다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어, 현대 에너지 솔루션을 해보겠습니다. 더존비즈온은 어, 다른 다음날에 어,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테스나 어, 하고 에스폴리텍. 아, 가디우스님. <laughs> 아니, 그래도 잘 하셨어요. 카카오 많이 떨어졌는데 어, 다시 올라갈 것이라고 봐요. 카카오 모멘텀 굉장히 좋은 회사기 때문에. 네, 금호타이어. 어, 이렇게 이제 나머지 종목들도 한 다여섯 종목 남았거든요. 요거는 이제 <clears throat> 그, 그 다음날 봐줄게요. 제가 일요일 내일 올리든지 아니면 월요일날 어, 종목 기존에 하던 거 하면서 같이 올리든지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세스, 현대에너지솔루션, 테스나, 에스폴리텍, 금호타이어 이 다섯 종목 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트하고 펀더멘탈 부분만 본다는 점 참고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코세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세스 코드번호 공팔구 팔구공이에요. 시가총액은 이천칠십삼억 원이고 현재 시가 만 이천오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종목 분석의 이제 펀더멘탈, 이제 매출액을 먼저 볼게요. 어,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네요. 음, 당기 순이익은 좀 감소했지만 영업이익이 어, 더 어, 크게, 크게 늘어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전자공시에서 반기보고서를 봐야죠. 우리 항상 재무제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일단은 이게 이천이십 년이고 이십일 년이에요. 어, 이 분기죠. 이때가 어, 매출액이 더 증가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더 증가했다. 당기순이익 부분도 증가했네요. 당기순이익 부분도 <clears throat> 어, 전분기 대비해선 증가했어요. 반기 대비해선 줄어들었는데 전분기 대비해선 증가했다. 그래서 실적 부분은 나쁘지 않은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실적 부분은. 근데 조금 이제 소형주, 소형주다. 그래서 지분현황 보시면은 유동주식 비율이 팔백만 주밖에 없어요. 근데 지분현황 지배구조 굉장히 좋아요. 대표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경, 경영권 분쟁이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여러 가지 그 주주에 대해서 문제점은 어, 크게 없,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유동주식주가 팔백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변동성은 좀 심할 것으로 좀 보여져요. <clears throat> 그리고 펀더멘탈 부분 볼게요. 펀더멘탈 부분 보면 부채 비율이 조금 아쉽네요. 부채 비율이 조금 많은 편이고 부채 비율 대비해서 자본 유보율이 좀 적다. 어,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알오이 부분 자기 자본 비율이 삼 년 연속, 워렌 버핏도 그런 말 했죠. 삼 년 연속 십오 이상이면은 중장기로 봤을 때 미래 가치성을 봤을 때 들어가도 좋다. 근데 삼 년 연속, 어, 자기 자본 비율이 이십오예요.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피비알이 조금 높다. 어, 퍼수치가 이십이 배인데 동일 업종이 퍼수치가 십삼 배 대비해서 십삼 점 칠팔 대비해서는 조금 이제 고평가되지 않았나. 어, 요 부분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펀더멘탈이 양호한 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코세스 어, 보시면 지금 주가가 이때 급, 어, 상한가 갔었네요. 상한가 갔다가 요때 올라갔다가 빠졌는데 이 조정을 받는 거는 당연하다. 이게 추후에 어떠한 기대감인지 실적인지는 제가 디테일하게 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조정을 받는 건 당연하다. 급하게 올라가면 시간이 걸린다. 근데 패턴 자체가 여기서 왔다가 이렇게 조정받고 다시 한번 왔다가 크게 조정을 받았죠. 근데 중요한 건 거래량 터지고 나서 거래량이 없다가 다시 한번 터졌죠. 올라갈 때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거래량이 없죠. 요 같은 거 세력들이 아래에서 물량 계속 모으고 있다. 그래서 육십일 선하고 백이십일 선 지금 지지를 받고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지선 체크해 드리자면, 어, 만 천팔백 원, 만 천팔백 원 아래로 떨어지지 않으면 그냥 지속적으로 보유하셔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목표가는 제가 뭐 펀더멘탈의 기대감 이런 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음, 목표가는 설정하지 않고 지지선만 만 천팔백 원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지속적으로, 어, 보유하셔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어, 현대에너지솔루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어, 엄청 조정을 많이 받았네요. 조정을 거의 일 년 가까이 받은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보면 거의 일 년 가까이 받았는데, 어, 펀더멘탈 부분 한번 볼게요. 일단 전자공시 들어가서 반기보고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결재무제표 한번 보시면은 음, 일단은 매출액은 더 많이 나왔어요. 매출액은 더 많이 나온 걸로 지금 보여지고요. 어, 이게 이천이십 년이죠. 전분기 대비 매출액 더 많이 늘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한 십억, 십, 십삼억 정도 더 늘었네요. 어, 십삼억 정도 더 늘었고, 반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었다. 일단은 분기 실적은 굉장히 좋게 나왔고요. 어, 지분현황 한번 볼게요. 지분현황도 지금 오백만 주밖에 없죠. 그리고 한국조선해양이 지분율이 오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배구조는 굉장히 좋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펀더멘탈 부분도 지금 분기 실적 굉장히 좋게 나왔고요. 어, 펀더멘탈 부채 비율 일단 높은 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자본유보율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어, 피비알 같은 형태도 일 배, 일 배 정도 대 근접하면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퍼수치가 팔십사 배인데, 어, 기존 동일업종 퍼수치 대비해서는 좀 양호한 편이긴 해요. 좀, 좀 높게 나오긴 했어요. 많이 줄어들었죠. 근데 비피에스하고, 어, 피비알이 낮은 관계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쁘진 않다. 펀더멘탈은 전체적으로 양호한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제가 비, 비피에스, 피비알 이거 제가 동학개미TV 교육방송 있어요. 저희 채널이, 어, 주식공부 방송 따로 채널이 있거든요. 그 카테고리가 거기 들어가시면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 나오니까 그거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주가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보시면은 기관계가 좀 많이 빠졌고, 근데 투신은 단타 물량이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죠. 지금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조금 사고팔고 매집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이 개인 물량처럼 크게 들어온 적이 크지 않아요. 최근 동향을 보면. 그래서 한번 외국인이 크게 들어와 줘야지 지금 이평선을 다 이탈해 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조정을 많이 받았네요. 사만 육천, 이만 육천 원까지 떨어졌는데 어, 요거 이미 지지선을 이탈했어요. 지지선을 이탈해서 요거는 이제 하방이 지금 현재 보시면 이만 이천칠백 원 하방까지, 어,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지선을 봐야 한다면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지지선을 좀 체크를 해드리자면 이만 구천칠백 원, 거의 삼만 원 부분까지는 뚫고 올라가줘야지 어, 요게 지지선, 지지벽이 형성이 되는데 요거 뚫고 못 올라가면 이만 이천칠백 원까지 하방 열려있다. 어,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조금 위험하긴 하네요. 어쨌든 간에 지금 많이 떨어 하락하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어, 근데 이때 거래량 터진 이후에 거래량이 없어서 조금 그게 의아해요. 지금 외국인, 어, 물량을 계속 매집하고 있으니까 신규 접근은 이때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좀 바닥권에, 어, 위치에, 위치하고 있는 상태라고 좀 보여져요. 보시면 바닥권이죠, 거의. 그래서 지금 접근하시는 건 나쁘진 않다. 그 매출액도 점점 올라가고 있고 하니까 신규 접근 나쁘진 않은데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일단은 추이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만 이천칠백 원까지는 하방이 열려 있다라는 점, 어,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테스나, 테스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가총액 칠천사백이십사억 원이고요. 현재 시가 오만 삼백 원이에요. 어, 종목 분석 펀더멘탈 부분 일단은 보기 전에 지분 현황 먼저 볼게요. 어, 유동주식 비율이 천백만 주, 그리고 에이아이트리가 이제 보유지분 이십 퍼센트인데, 어, 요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조금, 음, 음, 근데 나머지 주주가 국민연금공단이네요. 음. 나쁘진 않다라고 보여지고, 유동주식 비율이 천백만, 천백육십만 주밖에 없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급등락이 좀 심할 수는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반기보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연결 재무제표 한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매출액 보시면 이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이죠. 매출액 한 백억, 백이십억 가까이 더 늘었고요. 백이십억 가까이 늘었고 영업이익은 당연히 더 늘었겠죠. 근데 영업이익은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이게 매출 원가가 좀 많이 늘었네요. 어, 원가 좀 많이 늘은 것 같고 작년보다 어, 당기순이익도 당연히 매출액이 더 많이 나왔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전 분기 대비해서는 굉장히 좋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펀더멘탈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펀더멘탈 부분 보시면, 어, 알오이가 삼 년 연속 평균 수치가 거의 십구 퍼센트 정도 돼서 굉장히 좋은 수치에 있고요. 부채 비율이 백 넘지 않으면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자본 유보율이 이천육백십 퍼센트나 있죠. 그래서 자본 유보율도 굉장히 좋다. 어, 퍼소치가 지금 십구 배인데 동일 업종이 퍼소치가 지금 십삼 점 대비해서는 살짝 높은 편인데 이거 높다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두, 뭐 수치가 얼마 차이가 나진 않으니까. 그리고 어, 피비알, 비피에스 부분도 나쁘진 않네요. 근데 세 배여서 어, 조금 고평가되어 있는 부분은 맞는 것 같은데 매출액하고 영업이익 이런 부분이 좋다 보니까 어, 크게 어, 전체적으로 양호한 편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테스나 종목별 매매 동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한 달 동향 보시면 외국인하고 기관계가 지금 보시면 어, 많이 매도를 했죠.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근데 지금 연기금에서 들어와서 안 빠져나가고 있고 보험사하고 연기금이 굉장히 많아요. 이 두 개는 들어오면 잘 안 빠지는 어, 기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투신하고 사모펀드는 어, 단타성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기금하고 보험이 받쳐주고 있어서 기관계 사실 빠져도 어, 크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크게 떨어질 이유가 많이 없는 거예요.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지를 계속 항상 해주고 있죠. 지지선을. 여기가 지지선이라고 보면 돼요. 사만 칠천오백 원 부근. 사만 칠천오백 원 부근 아래까지 안 떨어지면 보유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요게 만약에 위로 올라가 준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이제 오만 오천 원까지는 다시 좀 회복세를 보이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좀 지켜봐야 될 종목인 것 같아요. 어, 나쁘지 않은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에스폴리텍. 음. 와, 얘는 완전히 많이 떨어졌네요. 에스폴리텍. 이때 거래량 터진 이후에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거의 일 년간 횡보를 했네요. 어, 에스폴리텍 한번 볼게요. 이런 종목 대체적 기관이 안 들어와요, 보면은. 근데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지금 어, 매집을 하는 걸로 봐서는, 음, 근데 위험하긴 해요. 사실 이런 종목은 잘 안 들어갑니다. 저 같은 경우도. 에스폴리텍 한번 볼게요. 실적은 뭔가 지분현황. 지분현황도 나쁘지, 굉장히 좋아요. 지분현황도 지배구조도 대표 포함해서 굉장히 조, 좋은 편이고요. 반기보고서 한번 볼게요. 매출액이 좀 많이 감소했네요. 영업이익이 어, 거의 세 배 감소했고요. 어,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어, 당기순이익도 거의 어, 네 배 정도 좀 감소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분기 대비해서. 펀더멘탈 부분도 한번 볼게요. 알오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평균 삼 년 연속 수치가 한 팔 정도 되고요. 팔 퍼센트. 부채 비율 많지 않고 자본율 비율 대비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어, 퍼수치가 열여섯 배, 동일 업종인 퍼수치가 열다섯 배 대비해서 뭐 고평가되지도 않았고, 어, 피비알하고 비피에스도 지금 좋아 보이는 상태예요. 어, 펀더멘탈 전체적으로 양호한데 주가가 조금 어떠한 기대감이나 뭔가 이때 거래량 터지고 올라갔을 때 뭔가 기대감으로 인해서 올라갔을 거라고 봐요. 근데 기대감이 계속 불확실성, 불확실성으로 계속 어, 이어지는 것 같다. 이어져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다. 자, 잠시만요. 제가 요거는 궁금하네.
에스폴리텍. 아, 엘씨디. 아, 피씨필름. 음, 요거가 필름 제조를 하는 회사네요. 음. 요게 지금 시장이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제 오엘이디도 요번 연도에 한번 가져야 되는데 오엘이디도 못 갖고, 어, 조금 지켜, 요거 중장기로 좀 끌고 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실적 장이 빠진 것도 있지만 실적이 좀 안 좋게 나갖고 주가가 좀 많이 빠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 일단은 어, 지지선은 없어요. 현재 지지선 없고 하방만 열려 있는 형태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하방이 지금 보시면 어, 삼천칠백 원까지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요거도 지지를 해주면 사실은 사천육백 원까지 올라가줘야지 지지벽이 형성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금호타이어 보도록 할게요. 음, 금호타이어 한창 때 엄청 올라갔었네요. 금호타이어도. 어, 시가총액 일조 육천구백이십 원이고 현재 오천팔백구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분현황 먼저 볼게요. 어, 상웨이 코리아, 싱웨이 코리아네요. 싱웨이 코리아가 보유 지분 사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어, 높은 보유를 가지고 있다. 유동주식 수도 막 그렇게 높은 편 아니에요. 요거 같은 경우도 대주주 비해서는 높은 편이 아니죠. 어, 그리고 종목 분석, 어, 전자공시 먼저 갈게요. 재무제표 보시면 매출액, 어, 전분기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이죠. 더 많이 했고요. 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했네요. 영업이익 흑자 전환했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 적자폭이 감소되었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적자라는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크게 뭐가 좋다 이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종목 분석의 펀더멘탈 부분 보도록 할게요. 당기순이익만 좀 괜찮아지면 좋을 텐데 매출액과 영업이익 굉장히 좋아요. 어, 일단 자본유보율이 마이너스네요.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아요. 어, 어, 펀더멘탈 부분은 좋진 않네요. 어, 펀더멘탈 부분은 마이너스 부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퍼수치도 동일업종 열다섯 배 대비해서 백 퍼, 백칠 배면은 굉장히 높은 퍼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펀더멘탈 부분은 좋진 않지만 매-, 단기 순이익만 좋아지면 매출액하고 이런 부분은, 어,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금호타이어 종목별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기관계, 어, 기관계에서 어제 이제 금요일날 매집을 하고 끝났어요. 장이 마감됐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외국인도 매집률이 굉장히 좋고요. 어, 기관계도 지금 보시면 최근 일주일 동안 보시면 기관계에서 계속, 어, 매집을 다시 하려는 형태로 지금 가고 있다. 그러면 흐름이 어떻게 되냐? 여기 부분에서 지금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딱 지지선 부근이에요. 여기 백이십일 선이 오천육백 원, 오천칠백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 같은 경우에는 오천삼백 원 아래까지 빠지지 않으면, 어, 지속적으로 보유하셔도 되는 게, 올라갈 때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이 없다라는 거 세력들 아까 종목별 투자자 매매 동향 보여줬죠. 아래에서 계속 대기 매수, 어, 매집을 계속 물량 매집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해내면 주가 다시 반등날 확률이 얘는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일단 다섯 종목 해드렸는데, 어, 목표가는 설정 안 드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기업에 대해 빠삭하게 알지도 못하고 어떤 펀더멘탈 부분이나 뭐 매출액 부분이나 뭐 지난 실적 부분이나 차트 부분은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기대감이나 이런 거를 모르기 때문에 목표가는 제가 설정은 안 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말인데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댓글 남겨주신 거 나머지 종목도, 어, 내일이든 월요일이든 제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